나나 어디 가? 어디 갈지 좀 생각 좀 해봐야겠어? <gasps> 음, 엄청 용맹해졌네. <laughs> 배고파. 아침에 밥을 안 줬어. 배고파. 나나야, 니네 집이야? <laughs> 우리 나나 여기 병원 원장님이에요. <laughs>
어? 야, 니, 내 자리 왜 자꾸 왜 저래 그러니? 응?
저기
아이고, 여기 주인이네. 에?
나나가 여기 원장님 하겠대요.
어? 나나 원장 해가지고 니 여기서 살아야겠다. 니 그, 안 착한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자기 집이네.
착하죠?
<laughs> 병원 양해해라, 니.
<laughs> 놓고 이제 점점 너무 힘들어져가지고. 음.
그래서 그
너는 왜 아무나한테 비비? <laughs> 싫대. 낯선 고양이래. 이리 와, 나나야. 나나 이리 와. 좀 더 해야 되나? 두 개 정도.
옳지, 착해요.
착하다. 오, 제압당했어요. 선생님이 너무나 순식간에 바늘을 푹 집어넣어서.
그러니까.
나나 고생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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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라. 나나 고생했다. 방으로 가자. 나나 방으로 가자. 나나 저기 구석에 누워있어. 자, 나나 들어가세요. 고생했어. 어, 밥은 이따 일곱 시 넘어서 먹을 수 있는데 어떡하지? 아가, 이리 와. 어구, 그치. 여기 누워. 응, 응. 어, 잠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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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응. 왜, 아가? 어디가? 화장실 갈래? 어떡해. 아직 마취가 덜 깨가지고. 아, 거기가 좋아? 왜, 모모가, 모모가 돌봐줄 거야? 응, 엄마야. 엄마야. 병원 냄새 나요. 병원 냄새 나요. 어구, 어떡해. 아가 좀 누워있자. 응? 어, 애기야, 누워있자. 이리 와. 아직 바, 하루 종일 굶고 그래서 배고프고 힘들지, 애기야. 이리 와.
응, 방에 들어가 있어. 어이, 잘한다, 잘한다. 방에 가 있어. 거기 이불 깔아줄게. 거기 숨어 있어. 우리 애기 방에 숨어 있어. 아이, 저놈의 진짜. 이리 안 나와. 이거 소독해야 되는데. <laughs> 네가 왜 여기 들어가 있어? 루랑이도 병원 좋아해요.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진짜 너는 정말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다. 나나 안 돼, 잠깐만. 우리 나나 그거 핥으면 안 돼, 상처 부위. 이리 와봐. 히히, 예쁜 거 하자, 우리 나나. 여기 봐봐. 어? <laughs> 잠깐만. 여기 보세요, 우리 애기. 뽁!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우리 핑크, 핑크 도넛 공주님이네. 어디가? <laughs> 나 진짜 상처 부위를 핥으면 안 되는데. 애기야, 불쌍한데 웃음이 나버리고 말았어. 나나, 엎드려 이제. 이게 안 닿아서 못 엎드려? 엄마 이렇게 해줄게 그러면. 아니야? 그냥 그냥 엎, 옆으로 쓰러져봐 그러면 돼. 나나, 애기야, 응. 어디가? 아휴, 자야지. 쉬. 그럼 기다려봐. 상처 안 핥을 거라고 약속할 거야? 알았어. 뿡. 응. 이 냄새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가? 여기다 놓고 냄새를 좀 맡다가 그 다음에 끼워줄게 그러면. 새 거라서 그럴 수도 있어. 새 거. 지켜보고 있겠다. 어, 그렇지. 모모가 돌봐줘. 안 돼. 응. 세상에 모모가 핥아줘. 회장님밖에 없네. 어구. <laughs> 핥아주네. 다정해라.